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진해성군의 새로운 도약에 관한 소식입니다. 진해성군이 케이비에스 같은 지상파 방송에 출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는 미니앨범 손편지 발매 이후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가수이자 배우로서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월에는 전국 투어 콘서트가 시작되는데 부산을 시작으로 광주, 서울, 대구를 아우르는 뜨거운 무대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 전국 투어는 팬들에게 짜릿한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게다가 오월부터는 현재 출연 중인 예능 프로그램 개나리 악당과 화려한 밤 외에도 장민호 삼촌과 함께하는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 해성일가가 정규 편성되어 첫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의 스케줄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각 방송사에서 그를 게스트로 초대하고 있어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등 여러 방송국을 오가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사월의 일정을 마치고 새로운 달인 오월을 맞이하는 진해성군에게는 또 다른 도전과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오월 일일에는 케이비에스 노래가 좋아의 심사위원으로 참여한다는 소식인데 역대 최연소 심사위원에 출연할 것 같습니다. 그간 경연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에서 보여준 전문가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빛낼 기회가 될 것이며 심사위원으로서 그의 탁월한 평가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같은 날 SBS 인기가요 출연에 이어 오후 여섯 시에는 팬사인회도 예정되어 있어 오월의 첫날을 정말 바쁘게 시작하게 됩니다. 이렇게 바쁜 일정 속에서도 언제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팬들에게 행복을 선사하는 진해성군의 모습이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도 진해성군의 소식을 전해드리며 앞으로도 그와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진해성군을 항상 응원합니다.